남편이 세상을 떠난 지 벌써 반년이 흘렀습니다. 사람들이 말하길 시간이 약이라고 했지만 제게는 도무지 약이 되지 않았습니다. 하루하루는 길고 밤은 끝이 없는 터널 같았죠. 새벽에 눈을 뜨면 가장 먼저 보이던 것은 빈자리에 남겨진 남편의 베개였습니다. 눌려있지 않은 베개의 하얀 주름이 제 가슴을 더 허무하게 만들곤 했습니다. 식탁에 혼자 앉아 국을 떠먹을 때면 늘 맞은편에 있던 남편의 모습이 자꾸 떠올랐습니다. 순심아, 국이 짜네. 밥은 좀 더 먹어야지. 하던 잔소리들이 귀에 아른거렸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제가 아무리 국을 짜게 끓여도 밥을 많이 해도 그것을 지적해 줄 사람은 없습니다. 혼잣말로라도 그 목소리를 따라 해보다가 끝내 눈물이 흘러내리곤 했습니다. 집 안 구석구석은 너무 조용했습니다. TV를 켜놔도 라디오를 틀어놔도 그 공허함이 메워지지 않았습니다. 아침마다 하던 작은 일과들, 남편이 신문을 먼저 읽고 제가 그 뒤를 이어 읽던 습관, 같이 마시던 보리차 한 잔, 이 모두 제게는 잔혹한 결핍이 되어 다가왔습니다. 무엇을 해도 누구와 있어도 마음 한켠의 허전함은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저더러 동네 경로당에도 나가고 모임에도 얼굴을 비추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제 발걸음은 늘 현관 앞에서 멈추었습니다. 나가봤자 다들 부부끼리 함께 있는 사람들 뿐일 텐데 나 혼자 앉아 있으면 더 쓸쓸할 것 같았습니다. 차라리 집에 있는 게 덜 아프겠다 싶었죠. 그렇게 저는 점점 세상과 거리를 두게 되었습니다. 밤이 가장 힘들었습니다. 남편이 있던 시절에는 사소한 일도 다 이야기하며 잠이 들었는데 이제는 불 꺼진 방에 저 혼자만 남겨졌습니다. 눈을 감으면 남편의 얼굴이 어슴푸레 떠오르다가 눈물이 베개를 적셨습니다. 이불을 꼭 끌어안아도 제 품은 차갑기만 했습니다. 그럴 때면 가끔 이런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내가 더 일찍 갔어야 했는데 그러면 이 고통은 겪지 않아도 됐을 텐데. 물론 아들을 생각하며 그 마음을 다잡곤 했지만 속 깊은 곳의 상실감은 쉽게 달래지지 않았습니다. 아들은 자주 연락을 했습니다. 엄마, 괜찮아요?
엄마 밥은 드셨어요? 그렇게 묻는 목소리를 들으면 괜히 눈물이 터져 나오곤 했습니다. 괜찮다고, 잘 먹고 잘 지낸다고 대답했지만 전화를 끊고 나면 허무하게 가라앉은 방 안에 다시 혼자 남겨졌습니다. 아들은 자기 삶이 있으니 매일 제 곁에 있어줄 수는 없는 일이죠. 저는 그것을 누구보다 잘 알면서도 마음속에는 계속 공허한 구멍이 남아 있었습니다. 봄이 지나 여름이 다가올 무렵 집 마당에 있던 작은 화분이 시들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이 살아있을 때 늘 물을 주며 돌보던 꽃이었는데 제가 물을 주지 않아 금세 고개를 숙여버렸습니다. 그 모습을 보자 이상하게도 제 마음이 더 무너졌습니다. 남편이 떠난 뒤 제가 돌보지 못한 것이 비단 꽃뿐일까. 제 삶 자체가 남편 없는 세상에서 금세 시들어 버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동네 친구 영자가 찾아왔습니다. 오랫동안 알고 지낸 친구라 제 속내를 잘 아는 사람이었죠. 영자가 저를 보더니 말했습니다. 순심아, 너 요즘 너무 집에만 있지. 얼굴이 반쪽이야. 밖에 나와서 바람도 좀 쐬고 뭔가 다른 것도 해봐. 저는 대수롭지 않게 웃어넘기려 했지만 영자의 눈빛은 단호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덧붙였습니다. 보호소에 강아지들 있잖아. 거기서 작은 아이 하나 데려와. 내 옆에 있어주면 분명 다를 거야. 순간 저는 웃어버렸습니다. 내가 무슨 강아지를 키워. 나이도 있는데 이제 누굴 돌보고 누굴 키워. 하지만 영자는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아니야. 넌 누군가 돌봐야 살아나는 사람이야. 그게 남편이었지. 근데 이제는 다른 누군가가 될 수도 있어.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깊이 생각에 잠겼습니다. 내 곁에 다시 누군가가 필요할까? 아니면 혼자인 이 고요함을 받아들여야 할까? 마음은 갈피를 잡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알 수 없는 작은 떨림이 제 안에 자리 잡았습니다. 그 떨림은 아주 오랜만에 느껴보는 살아있는 감각 같았습니다. 영자의 말을 들은 그날 밤, 저는 좀처럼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창문 너머로 매미 소리가 가득했지만 제 마음속 허전함은 더 크게 울려 퍼졌습니다. 강아지라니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스스로에게 계속 묻다가 결국 새벽녘에야 잠이 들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평소처럼 밥을 챙겨 먹으려 했지만 젓가락이 손에 잡히질 않았습니다. 밥상 위에 놓인 반찬들이 어쩐지 남편 없는 제 삶처럼 싱겁고 밋밋해 보였습니다. 그때 불현듯 영자의 말이 다시 떠올랐습니다. 넌 누군가를 돌봐야 살아나는 사람이야. 그 말이 제 귓가에서 계속 맴돌았습니다. 며칠 동안 저는 그 생각을 떨치지 못했습니다. 장을 보러 시장에 가도 마을을 지나가다 어린 강아지가 주인을 따라 꼬리를 흔드는 모습을 봐도 마음이 자꾸 흔들렸습니다. 정말 나에게도 저런 작은 생명이 필요할까? 하지만 동시에 불안한 마음도 있었습니다. 내가 나이 들어서 제대로 돌볼 수 있을까? 아프기라도 하면 어쩌나. 혹시 내가 중도에 포기하게 되면 그 아이는 또 상처받는 게 아닐까. 혼자 집에서 설거지를 하던 날이었습니다. 유리컵이 손에서 미끄러져 바닥에 떨어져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깨진 조각을 주워 담으며 문득 깨달았습니다. 그래, 지금 내 삶이 이 조각난 컵 같구나. 누군가가 없어서 텅 비어버린 내 삶. 그 순간 마음 한 구석에서 작은 목소리가 속삭였습니다. 누군가를 다시 받아들여봐. 내 삶을 이어 붙여줄 수 있을지 몰라. 며칠 뒤 영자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순심아, 이번 주말에 시간 돼. 보호소에 같이 가보자. 그냥 구경만 해도 돼. 저는 망설였지만 결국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보는 것쯤이야 괜찮겠지. 하지만 제 안에서는 작은 떨림이 더 크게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주말 아침, 영자와 함께 버스를 타고 보호소로 향했습니다. 여름 햇살이 유난히도 뜨겁던 날이었는데 제 마음은 오랜만에 두근거렸습니다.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풍경이 낯설게 다가왔습니다. 보호소에 가까워질수록 내가 정말 이 길을 가도 되는 걸까 하는 두려움과 혹시 새로운 인연을 만나게 될까 하는 기대가 교차했습니다. 드디어 보호소에 도착했을 코끝을 스치는 특유의 냄새가 있었습니다. 약간은 눅눅하고 조금은 지저분한 공. 하지만 그 속에는 설명할 수 없는 따뜻한 온기도 섞여 있었습니다. 철창 안에서 꼬리를 흔드는 아이들, 낯선 사람을 보고 짖는 아이들, 구석에 웅크려 있는 아이들, 모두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순심아, 여기 애들 좀 봐. 다 사연이 있대. 영자가 말했습니다. 저는 천천히 걸으며 아이들의 눈을 바라봤습니다. 저마다의 눈빛 속에 외로움과 기대가 뒤섞여 있었습니다. 그 순간 문득 거울을 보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나 역시 저 아이들처럼 사랑받고 기대고 싶은데 그걸 드러내지 못한 채 살아온 건 아닐까. 한참을 둘러보다가 제 발걸음이 한 곳에 멈췄습니다. 구석 철창 안 다른 아이들보다 더 작은 몸집의 누런 강아지가 있었습니다. 털은 군데군데 뭉쳐있고 눈빛은 어딘가 겁에 질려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눈동자가 제 마음을 붙잡았습니다. 세상에 홀로 남겨진 듯한 그 눈빛이 어쩐지 제 모습 같았습니다. 저 아이는 왜 저기 혼자 있어요? 제가 물었습니다. 보호소 직원이 다가와 말했습니다. 저 아이는 이름이 보리예요. 원래는 주인 할아버지가 키우던 아이였는데 주인이 돌아가셔서 보호소로 오게 됐어요. 아직 새 가족이 나타나지 않아서 이렇게 혼자 있어요. 순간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남편을 잃고 홀로 남은 제 모습과 겹쳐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 아이가 나를 보며 작게 꼬리를 흔들었습니다. 그리고는 마치 제게 다가오고 싶지만 두려워하는 듯한 눈빛을 보냈습니다. 저는 철창 앞에 무릎을 꿇고 천천히 손을 내밀었습니다. 보리는 잠시 망설이다가 아주 조심스럽게 제 손끝을 맡았습니다. 떨리는 그 작은 코끝의 감촉이 제 손바닥을 간지렸습니다. 그 순간 제 눈가가 뜨겁게 젖어들었습니다. 이 아이가 내게 다가온 걸까? 아니면 내가 이 아이에게 다가간 걸까? 알 수 없었지만 확실한 건 제 가슴 속 어딘가가 오랜만에 따뜻해졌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보리와 처음 눈이 마주친 순간 제 심장은 오래된 시계추처럼 크게 흔들렸습니다. 보호소 안은 여전히 개 짖는 소리로 가득했지만 제 귀에는 오직 보리의 가냘픈 숨소리만이 들리는 듯했습니다. 순심아, 저 아이가 마음에 드니? 영자가 제 옆에서 조용히 물었습니다. 저는 대답 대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말로 설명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냥 그 아이 눈빛이 제 속을 꿰뚫어보는 것 같았으니까요. 직원이 철창을 열어주었습니다. 한번 안아보시겠어요? 순간 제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두려움과 기대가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조심스럽게 손을 내밀자 보리가 망설이다가 제 품에 안겼습니다. 그 순간 느껴진 따뜻한 체온. 오래전 남편과 마지막으로 손을 잡았던 순간의 온기가 떠올랐습니다. 보리는 처음에는 몸을 잔뜩 웅크렸습니다. 낯선 품이 낯설었을 테지요. 하지만 제 심장이 두근거리는 소리가 전해졌는지 이내 고개를 제 가슴께에 파묻었습니다. 그 작은 머리의 무게가 왜 그렇게 크게 느껴졌는지 모르겠습니다. 그저 눈물이 왈칵 쏟아져 나왔습니다. 아이고, 순심아. 벌써 정이 들었구먼. 영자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눈물을 훔치며 보리를 꼭 안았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켠에서 목소리가 속삭였습니다. 내가 이 아이를 감당할 수 있을까? 매일 밥 주고 산책시키고 혹시 아프면 병원도 데려가야 해. 너 혼자서 할 수 있겠어. 그 생각에 품에 안은 보리가 갑자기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보호소 직원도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보리는 아직 젊지만 한동안 외로이 지내서 겁이 많아요. 시간이 필요할 겁니다. 그 말을 듣자 제 마음은 더 흔들렸습니다. 나는 지금도 홀로 사는 게 벅차다. 또 다른 존재의 삶까지 책임져야 한다니. 과연 할 수 있을까? 하지만 동시에 이 아이를 두고 돌아서면 다시는 기회가 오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보리를 안은 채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보리는 제 품에서 작은 한숨을 내쉬며 눈을 감았습니다. 그 순간 마치 제 어깨에 놓인 무거운 짐이 조금 가벼워지는 듯 했습니다. 남편이 떠난 뒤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평온이 찾아왔습니다. 얘야, 내가 네 빈자리를 채워줄 수 있겠니? 저는 속으로 조용히 물었습니다. 보리는 대답 대신 꼬리를 아주 살짝 흔들었습니다. 그 작디작은 움직임이 제 가슴을 파고들었습니다. 영자가 말했습니다. 순심아, 오늘은 그냥 돌아가서 생각해. 급히 결정할 필요는 없어. 맞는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집에 돌아간다고 해서 마음이 편해질까요?
보리의 눈빛이 이미 제 안 깊숙이 남아 있었는데 보리를 다시 철창 안에 내려놓을 제 손끝이 덜덜 떨렸습니다. 보리는 울 듯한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철창 문이 닫히는 소리가 마치 제 가슴 문을 닫는 소리처럼 크게 울렸습니다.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와서도 보리 생각뿐이었습니다. 밥을 먹으려 해도 TV를 켜도 책을 펴도 보리의 눈빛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남편이 떠난 뒤 빈 소파 자리가 더욱 쓸쓸해 보였습니다. 거기 보리가 앉아 있다면 어떨까? 함께 산책을 나간다면 어떨까? 상상만으로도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하지만 또다시 두려움이 몰려왔습니다. 내가 잘못 선택해서 보리에게 상처를 주면 어쩌지? 내가 중간에 포기하면 그 아이는 또다시 버려지는 거잖아. 고민은 깊어져만 갔습니다. 그날 밤 저는 남편 영정을 바라보며 속삭였습니다. 여보, 나 어떡하지? 당신 없는 빈자리가 너무 커. 그런데 오늘 만난 그 아이가 자꾸 마음에 밟혀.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아니면 욕심일까? 대답은 들리지 않았지만 영정 속 남편의 눈빛이 마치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라고 말하는 듯 했습니다. 창밖에서는 매미 소리가 여전히 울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에서는 다른 울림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보리의 작은 꼬리 흔든 그 미약한 희망의 소리. 보호소 문을 닫고 돌아서던 발걸음이 도무지 떨어지지 않았다. 이렇게 보내도 되는 걸까? 마음속에서 계속 물음이 울렸다. 하지만 또다시 가족을 잃는 아픔을 감당할 수 있을까 두려웠다. 며칠 동안 집안은 이상하리만큼 조용했다. 텔레비전을 켜놔도 라디오를 틀어놔도 그 적막을 채울 수가 없었다. 밥상에 혼자 앉아 숟가락을 뜨면 맞은편 자리가 너무 비어 보였다. 남편의 빈자리도 보리의 빈자리도 동시에 느껴졌다. 나는 결국 보호소로 전화를 걸었다. 아직 보리가 남아 있느냐고 묻는 내 목소리는 떨려 있었다. 상대편의 대답이 들려오는 순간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 네.
아직 있어요. 어르신께서 마음이 정해지시면 언제든 오세요. 다음 날 아침, 나는 시장에서 고깃국거리를 챙겨놓고 서둘러 보호소로 향했다. 낡은 철문을 밀고 들어서자 보리가 우리 안에서 꼬리를 힘없이 흔들며 날 바라보고 있었다. 작은 눈망울이 금세 눈물로 번져 보였다. 나는 철창 앞에 무릎을 꿇었다. 보리야, 나랑 같이 가자. 말하는 순간 목이 메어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다. 보리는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낑낑 소리를 내며 내 손등을 핥았다. 그 따뜻한 혀끝의 감촉이 마음속 깊은 얼음을 녹여내는 듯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온 뒤 나는 한참을 멍하니 소파에 앉아 있었다. 텔레비전은 켜져 있었지만 화면 속 인물들의 대사는 귀에 들어오지 않았다. 머릿속에는 오직 보리의 눈빛만이 떠올랐다. 철창문이 닫히는 순간 나를 따라오던 그 쓸쓸한 눈빛이 마음 깊숙이 파고들어 잔상처럼 맴돌았다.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하는 불안과 놓치 안 될 것 같다는 확신이 서로 맞부딪히며 내 심장을 조여왔다. 다음 날 아침도 평소와 달랐다. 늘 먹던 된장국이 목에 걸려 제대로 넘어가지 않았다. 장독대에서 뜨는 바람 소리, 주전자가 끓어오르는 소리까지 괜스레 마음을 흔들었다. 보리를 두고 온 보호소의 풍경이 계속 떠올라 집안이 낯설게 느껴졌다. 밥상을 차려도 젓가락질을 하다 멈추기를 반복했고 텔레비전을 틀어도 소리만 웅웅 울릴 뿐 한 장면도 집중되지 않았다. 시장에 나가서도 마찬가지였다. 고등어를 집어들다 말고는 다시 내려놓았다. 옆집에 줄 김치 속재료를 고르다가도 손이 멈춰 서 있었다. 다른 사람들의 장바구니가 가득 차는 동안 내 바구니는 텅 비어 있었다. 내 마음이 아직 보호소에 묶여 있구나. 그 생각이 절로 흘러나왔다. 며칠을 그렇게 보내자 몸도 마음도 엉망이 되었다. 결국 나는 영자에게 전화를 걸었다. 나 보리 생각만 나. 수화기 너머로 영자가 피식 웃었다. 그래서 내가 뭘 했어? 내가 이미 마음을 줬다니까. 내 눈에 그 아이가 들어왔을 때부터 결과는 정해진 거야. 나는 잠시 침묵하다가 속마음을 털어놓았다. 근데 겁나. 나 혼자 감당할 수 있을까 싶어서. 산책도 매일 시켜야 하고 병원비도 만만치 않을 거라잖아. 혹시 아프면 내가 돌볼 힘이 있을까? 영자의 목소리는 단단했다. 순심아, 넌 이미 그 모든 걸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어. 남편 떠나고 얼마나 허전했니? 내 빈자리를 보리가 채워줄 거야. 아픈 건 사람이든 동물이든 언젠가 오는 거고 그때 되면 같이 겪는 거지. 그 말에 눈물이 왈칵 쏟아졌다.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불안했지만 사실은 그 불안 속에서 함께하고 싶다는 간절한 마음이 더 크다는 걸 스스로도 알고 있었다. 그날 밤 나는 남편 사진 앞에 앉았다. 액자 속 환한 미소를 한참 바라보다가 속삭였다. 여보, 나 혼자 너무 허전해서 못 살겠어. 보리라는 아이가 있는데 내가 데려와도 될까? 당신이 있었다면 아마 잘했어. 데려와 했을 것 같아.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렸다. 남편의 빈자리를 내가 어떻게든 버티며 살아왔지만 이제는 누군가와 그 자리를 함께 메우고 싶었다. 다음 날 아침, 나는 결심을 굳히고 보호소에 전화를 걸었다. 직원은 반가운 목소리로 대답했다. 보리요. 아직 있어요. 입양 신청하실 건가요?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네. 제가 데려가겠습니다. 서류를 쓸어 보호소를 다시 찾은 날, 보리는 마치 나를 기다렸다는 듯 꼬리를 흔들며 철창 앞까지 달려왔다. 그 작은 몸에서 터져 나오는 기쁨의 떨림이 나를 맞아주었다. 서류에 내 이름을 적는 순간 손끝이 떨렸지만 마음은 단단히 굳어졌다. 그건 단순한 입양 서명이 아니라 내 새로운 삶에 대한 서약 같았다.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 보리는 내 무릎 위에 앉아 창밖을 내다보았다. 낯선 길을 지나며 긴장할 줄 알았는데 의외로 차분했다. 내 손등 위에 닿은 작은 체온이 오래된 겨울 이불처럼 따뜻했다. 나는 그 온기를 느끼며 처음으로 남편이 떠난 빈자리가 조금은 메워지는 듯한 위안을 얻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준비해둔 바구니를 내주었다. 남편이 생전에 쓰던 무릎 담요를 접어 바닥에 깔아주니 보리는 몇 번 킁킁 냄새를 맡더니 몸을 동그랗게 말고 그 위에 누웠다.
마치 오래전부터 자기 자리였다는 듯 안정된 숨결을 내뱉었다. 낯선 집에 처음 들어온 아이치고는 놀라울 만큼 차분했다. 나는 거실 소파에 앉아 그 모습을 한참 바라보았다. 바구니 속 작은 가슴이 오르내릴 때마다 내 호흡도 덩달아 고르게 변했다. 집안 가득 차 있던 적막이 조금씩 걷히고 대신 살아있는 숨결이 새어나왔다. 그날 밤 보리의 조용한 코 고는 소리가 방 안을 메웠다. 나는 그 소리를 자장가처럼 들으며 오랜만에 깊은 잠에 빠져들었다. 보리가 집에 온 지 일주일쯤 되었을 때였다. 아침마다 들리던 적막 대신 발톱이 마루에 부딪히는 소리와 작은 발걸음이 내 하루를 깨웠다. 창문 사이로 햇살이 스며들면 보리는 언제나 먼저 꼬리를 흔들며 달려왔다. 낯선 집에서 울고불고 할 줄 알았는데 의외로 나보다 더 빨리 마음을 놓은 듯했다. 나는 매일 아침 보리와 산책을 나갔다. 처음엔 목줄 잡는 손이 떨렸지만 보리는 내 발걸음을 살피듯 곁에 꼭 붙어 걸었다. 가끔 풀잎 냄새를 맡거나 나무잎을 쫓아 꼬리를 흔드는 모습은 마치 어린아이 같았다. 그 모습을 보고 있노라면 나도 모르게 웃음이 번졌다. 동네 사람들도 하나둘씩 말을 걸었다. 순심 씨가 강아지를 데리고 다니네. 귀엽다. 시장 앞에서 만난 미경이가 보리를 쓰다듬자 보리는 꼬리를 살랑거렸다. 나는 괜히 자랑스럽게 대답했다. 얌전하지. 사람을 잘 따르네. 친구들은 내 표정이 전보다 한결 밝아졌다며 놀라워했다. 사실 남편이 떠난 뒤 내가 웃을 수 있으리라곤 생각지 못했다. 하지만 보리와 함께 있는 동안 나는 웃고 식탁의 반찬도 예전처럼 맛있게 먹었다. 보리가 곁에 있으니 밥을 챙겨야 한다는 책임감도 생겼다. 밤이 되면 남편 사진 앞에서 조용히 속삭였다. 여보, 보리랑 산책하다가 아이들이 와서 쓰다듬어 줬는데 얌전히 앉아있더라. 당신이 봤으면 참 좋아했을 거야. 사진 속 미소가 더 따뜻해 보였다. 보리와 함께 지내면서 나는 작은 일에도 다시 설렘을 느꼈다. 봄날 민들레를 함께 바라보고 여름밤엔 마당에 앉아 수박을 먹었다. 가을엔 낙엽 위를 바스락거리며 뛰어다니는 보리를 보며 허기가 채워졌다. 겨울밤 무릎 위에 얹힌 보리의 온기는 남편의 빈자리를 대신했다. 무엇보다도 달라진 건 내 마음이었다. 예전에는 하루가 그저 흘러가는 듯했지만 이제는 오늘은 보리랑 어디를 걸을까 하는 기대가 생겼다. 외로움은 여전히 있었으나 그것이 나를 짓누르지 않았다. 오히려 외로움을 안아내며 살아가는 법을 배워갔다. 어느 날 영자가 보리를 쓰다듬으며 말했다. 순심아, 내가 다시 예전 같아졌다. 아니, 더 단단해진 것 같아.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내가 이 아이를 살린 줄 알았는데 사실은 이 아이가 나를 살린 거야. 남편의 빈자리는 결코 완전히 메워질 수 없다는 걸 안다. 그러나 보리 덕분에 그 빈자리가 아프게만 다가오진 않는다. 나는 보리를 선택했고 그 선택은 나를 다시 살아 움직이게 했다. 창밖 저녁 노을이 붉게 물들던 날, 나는 보리를 안고 속삭였다. 보리야, 고맙다. 네가 와줘서 내 삶이 다시 꽃 피웠어. 보리는 대답 대신 내 볼을 핥았다. 그 온기 하나면 충분했다.